오늘은 구 절에 어제까지 복습한 내용을 말씀드렸고요. 구 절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음, 여기서 어, 하나님의 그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다. 굉장히 어, 잘 생각해보면 굉장히 어려운 말이에요. 그러면 어, 제가 한번 물어 여쭤볼게요. 그러면은 어, 오늘 누가 바로 앞에 여기 은하 집사님한테 물어봐야겠네요. 은하 집사님, 그러면은 은하 집사님 속에 영이, 하나님의 영이 거하심을 믿습니까? 믿으시죠? 예. 그러면 은하 집사님은 육신에 있지 않고 영, 영에 있습니까? 육신에 없어요? 무슨 말일까요? 육신에. 근데 육신, 예, 있죠. 예, 육신, 내가 육신이라는 것은 어, 뭐라 그랬죠? 몸과 육신의 차이가 있다 그랬어요. 로마서에는. 예, 육신은 특별히 어, 우리의 죄된 어, 성질, 죄된 성품이 남아있는 그러한 몸을 육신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에. 그래서 죄가 오면은 반응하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어, 유혹에 대해서, 또 호기심에 대해, 호기심이라든지 죄의 유혹에 대해서 막 반응을 막 하는 거죠. 죄를 짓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막 생기는, 예, 그 몸을 육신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이 우리에게 살아있거든요. 육신이. 어, 예수님 믿고 나서도 육신 우리 속에서 살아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도 바울 선생님은 너희가 하나님의 영이 너희 속에 계시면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영에만 거합니까? 그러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그 밑, 이제 다음, 음, 밑에 있는 말씀과 연관시켜서 볼 적에, 또 성경 전체적인 말씀 볼 적에 육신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 이 말로 여러분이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영의 지배를 받기 시작한다라는 말씀으로, 예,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은 이제는, 예전에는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기 전에는 어, 육신을 따라서 우리가 그냥 살았죠. 그러니까 죄가 우리를 유혹하면은, 어, 그 죄를 따라서 그냥 살았어요. 그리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 어, 그런데 이제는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다는 말은 육신의 지배를 그대로 다 받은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제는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을 수 있는 저들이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에 의지하면, 성령에 의지하면 내가 육신의 지배를 받지 않을 수 있는 그러한 몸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그 다음에 어, 누구든지 그 뒤에 이어서 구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리, 먼저 우리가 생각할 것은 성경에 어, 여기 지금 로마서에 그리스도의 영이라는 말이 나오죠. 그럼 성경에 성령이라는 말이 나오고 또 하나님의 영이라는 말이 또 나와요. 이 세 단어가 예, 교대로 나온다고 할 수 없지만 나, 나온다고 하네 성경에. 그러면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의 영이나 성령이나 하나님의 영은 동일한 영이다. 하나님의 영이나 그리스도의 영, 성령, 이것은 각각 다른 존재가 아니고 어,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령의 하나님이시다. 예. 그리고 같은 동의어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성경을 대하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무슨 혹시 질문이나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같은 다 뜻으로 쓰여지고 있다. 그리스도의 영이나 성령이나 하나님의 영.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그랬어요. 어, 그러면 여러분 어, 구약에서는 구약에서는 성령의 역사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한번 여러분 어, yes, 예 아니오로 대답했어요. 구약에서는 성령의 역사가 없었다. 신약에 와서만 성령의 역사가 있다. 구약에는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구약에도 성령의 역사가 있었죠. 예. 그러면 두 번째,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구약에서는 성령이 강하게 임하는 역사가 있었지만 구약에서는 어, 사람 안에 성령이 들어와 있지는 않, 않는다. 예. 일 번, 이 번. 예. 그러니까 일 번은 구약에 성령의 역사가 있었는데 어, 외적으로 임한 것이지 강하게 역사할 뿐이지 구약에서는 어, 내주하는 역사, 그러니까 사람 안에 들어와서 거하는 역사는 없었다. 음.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예, 들어왔다. 예, 김동희 집사님, 예, 김동희 집사님, 아, 오늘도 수원 갔다 오셨습니까? 예, 멀리 갔다 굉장히 늦게 오셨는데도 어, 당당하게 어, 정확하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들어왔다. 예. 여러분, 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구약의 성령의 역사가 있었긴 있었지만 어, 그것은 외적인 역사다. 음, 밖에서만 강하게 역사한 거지 성령의 내주는, 성령의 안에 거하시는 것은 어, 신약에서부터 시작된 거다. 이렇게 어, 저도 이렇게 배웠고 그렇게 많이 어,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하시는데 잘 한번 보실까요? 제가 좀 준비를 했는데요. 예, 에스겔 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어, 에스겔 위에 에스겔에게 성령이 임한다 그랬어요. 성령이 임한다. 근데 이게 보라는 단어를 씁니다. 보. 히브리어로 보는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성령이 에스겔에게 왔다. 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왔다는 것이 에스겔 안에 들어와 있는지 밖에서 역사한 건지는 그건 전혀 몰라요. 또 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사기 십사 장 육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랬습니다. 우리 성경은 그냥 다 임하다 임하다로 돼 있어요. 이것은 empower의 뜻입니다. 강하게 역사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자를 어, 염소새끼 찢는 것 같이 찢었다. 아, 삼손에게 성령, 성령이 강하게 역사했다, 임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어, 기드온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사기 육 장 삼십사 절의 말입니다. 이것은 히브리어 리벳이라는 말을 썼는데 이것은 똑같이 그냥 임하다, 임했다 그랬지만 이것은 옷을 입는다는 뜻입니다. 예. 자, 이제 기드온에게 성령이 옷을 입혀주셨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출애굽기에서 성, 어, 장막을 만들죠. 하나님의 성막을 만들어요. 성막을 누가 만들죠? 성막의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를 특별히 브살렐이 만들고 오홀리바가 만드는데, 브살렐, 특별히 브살렐에게 출애굽기 삼십일 장 삼 절에 보면은 어, 브살렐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 그랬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 우리가 생각할 적에 어, 신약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다 그러지 구약에서는 성령의 충만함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에, 브살렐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삼 절입니다. 그래서 모든 지혜와 그러한 에, 지식, 명, 총명을 하나님이 다 주셨다. 재주를 다 주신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어, 에스겔 십일 장 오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임하다는 말은 나팔이라는 뜻인데 떨어진다는 말이에요. 성령이 아, 에스겔, 아, 에스겔 위에 떨어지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음, 이 말을 다 이렇게 우리가 종합할 때 어, 그 충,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다라고 하는 이 뜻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가득 충만해진다는 뜻이겠네요. 그 말라라고 해서. 그래서 이 뜻을 저희들이 다 종합해 볼 적에 구약에서도 성령의 역사가 어, 다 있었다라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어, 성령이 어, 하나님 사람들 속에서도 얼마든지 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밖으로도 임하지, 밖으로도 임하지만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 그 사람 속에 하나님의 영이 얼마든지 안에서도 역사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어, 그러면 어, 요엘서에 보면은 그러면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이 말씀을 했어요. 요엘 선지자가 여기 만민은 모든 육체에게 부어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방인에게까지도 막 다 마지막 날에는 다 모든 육체에게 부어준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육체에게. 그래서 음, 이 구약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어, 구약에서도 성령의 역사가 있었다. 그리고 어, 시편 오십일 편, 우리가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은 어, 주의 성령을 오십일 편 어, 십일 절이죠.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에 보면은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그런 말이 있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그러면 성령이 지금 어, 예를 들어서 이 시가 다윗이었다면 다윗에게 함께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것은 내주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다윗과 함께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떠나지 말라라고 해다 이렇게 부탁하잖아요. 내게서 거두지 말라. 그래서 구약에서도 성령의 역사가 어, 안에서 밖에서 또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이런 역사가 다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궁금증을 갖는 것은 그러면 왜 에스겔의 삼십육 장 이십육 절을 통해서 왜 하나님이 어, 새 영을 내 마음에 넣어준다는 말을 그럼 왜 했느냐? 그러면 예, 어, 그전 이 말씀하고는 어떻게 어, 그러면 또 연관성을 갖느냐? 이것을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점은 음, 구약에서, 구약에서나 신약에서나 성령의 역사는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성령께서 오순절을 통해서 강하게 역사하시고 그리고 사람들 안에 이제, 어, 내주하시는 그런 역사가 확연하게, 어, 그리고 그당, 구약 때는 특별한 사람들이었어요. 삼손이랄지 기드온이랄지 다윗이랄지 어, 특별한 사람 위에 어, 이렇게 임했어요. 기드온 이런 사람에게, 특별한 사람에게 특별할 경우에 성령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는 요엘에서, 요엘서가 말한 것처럼 만민에게 부어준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그 성령의 역사, 성령의 내주가 어, 많은 사람들, 예수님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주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역사하는 그 성령의 역사가 확연하게, 뚜렷하게, 어, 그리고 보편적으로 아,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다. 어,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죠. 어, 예수님 메시아인 것을 증거하신 예수님이, 즉 성령님이 어, 그런 큰 음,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런 역사가 확연하게 일어난다. 그리고 큰 규모로 그 규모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차이가 있지, 구약에서는 전혀 성령의 역사가 없었다. 그런, 그런 말이 되지 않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부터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는 태초부터 있는 것입니다. 태초부터. 그리고 구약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역사가 있었다. 그러나 그 확연하고 대규모적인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임을 증거하는 그러한 대규모적인 그러한 역사는 오순절 이후로부터 시작이, 예수님 오신 이후 오순절 이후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참 좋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이것을 선이해하고 또 계속해서 로마서 공부를 해나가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